안녕하세요. 소비는 확실한 행복이다의 럭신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소비템은 사봉 브랜드의 바디스크럽입니다. 원래 바디로션만 바르고 피부관리를 따로 안 했었는데 바디스크럽을 한번 사용해보고 생각보다 만족감이 커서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제게 큰 행복감을 주는 이 바디스크럽 제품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제게는 이번 사봉 바디스크럽이 두 번째 병인데요. 처음으로 샀던 바디스크럽은 이 Delicate 자스민 향이었습니다. 이 첫 통은 일본 여행을 갔을 때 사왔는데요. 이렇게 조금 남았는데도 뚜껑을 여니까 아직도 기분 좋은 향기가 확 올라오네요. 어, 심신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부, 부드러운 자스민 향이어서 회사를 다녀온 후에 이 바디스크럽을 하는 것이 제게 소소한 행복이었습니다. 이렇게 바닥이 보일 정도로 열심히 썼죠. 그래서 이번 미국 출장 중에 뉴욕 맨하탄 매장에서 이 두 번째 사봉 스크럽을 가져왔습니다. 육백 그램을 삼십구 달러, 한화 약 사만 사천 원에 구-, 구매하였습니다. 일단 사봉이라는 브랜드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리자면, 사봉이라는 브랜드는 두 젊은이가 여행 중에 호주의 칠십 년 된 전통 레시피를 알게 되고 이 방법을 이용해 비누를 만들어 판매하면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사봉에는 열한 가지 향이 있는데요. 첫 번째 제가 선택했던 향은 Delicate 자스민 향이었고요. 이번에는 파출리 라벤더 바닐라 향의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저는 매장에 있던 샘플 향이 좋아서 샀는데 사봉 홈페이지를 보니 리뷰가 가장 많은 향이더라고요. 잘 골라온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국인 분들에게는 라벤더 애플이 인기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볼까요? 오일이 밖으로 셀 수 없게 압력을 이용했기 때문에 뚜껑이 굉장히 단단하게 잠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숟가락으로 암-, 한번 압력을 빼고 열어야 됩니다. 아, 향이 굉장히 좋네요. 내용물을 보면 이렇게 자잘한 알갱이들과 오일이 함께 한 통에 들어있습니다. 오일이 함께 들어가 있어서 피부에 자극 없이 스크럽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전에 사용했던 Delicate 자스민은 좀 더 부드럽고 상큼한 향이어서 봄, 여름에 어울리는 느낌이었다면 이 파출리 라벤더 바닐라는 좀 더 진하고 따뜻한 향이어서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느낌이네요. 사봉 바디 스크럽은 천연 성분이 대부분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앞에 스티커에서도 볼 수 있듯이 사해의 소금을 이용한다고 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철로 된 숟가락을 사용하면 안 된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봉에서는 우드 스쿱을 팔고 있습니다. 가격은 약 일 달러라고 합니다. 바디 스크럽의 경우 보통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사용하면 좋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작은 종지에 떠서 사용하였고, 오일과 소금을 잘 섞어 쓰셔야 끝까지 비율을 잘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한 번 할 때 두 스쿱 정도 사용하니까 적당하더라고요. 두 스쿱씩 사용하니까 총 스무 번 정도 사용할 수 있었고, 한 통 쓰는데 약 세 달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몸에 부드럽게 문지르면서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이후 따뜻하게 물로 씻어내시면 되는데요. 피부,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향긋해져서 스트레스가 저절로 풀리는 느낌입니다. 사우나 다녀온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봉은 향도 부담스럽지 않고 잔향이 길어서인지 손이 자꾸 가는 제품입니다. 사봉 브랜드가 아직 한국에 들어오지는 않았지만 직구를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고요. 일본, 홍콩, 미국 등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 여행 가실 계획이 있으면 하나 사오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오늘의 소비는 어떠셨나요? 개인적으로는 피부에도 좋고 스트레스까지 풀 수 있는 아주 행복한 소비였습니다. 소비는 확실한 행복이다. 소확행에서는 다음에도 재밌고 스트레스 풀리는 소비로 찾아오겠습니다.